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전을 위하여 예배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길 원합니다. 느헤미야가 무너진 성벽을 향하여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나갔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아버지 잊지 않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전을 아버지 새롭게 지어가는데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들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잊지 않도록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 준비할 수 있는 그 아버지 복음을 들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아버지 처소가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온전히 아버지 주님의 뜻을 향하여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나의 뜻과 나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늘 아모스 말씀 구약의 3장을 보겠습니다. 아모스 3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같이 합독하는데요. 아모스 3장 1절부터 8절 구약의 찾으신 줄 알고 같이 1절부터 8절 합독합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 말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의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어제까지 아모스 1장 3절부터 2장에서 보면 이스라엘에게만 하나님은 징계를 선포하신 것이 아니라 이방 1개 7개 국가에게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 예언을 한 후에 오늘 3장부터 이스라엘의 죄를 본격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특별히 1절 말씀을 한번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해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이르신 이 말씀을 들으라. 아모스 선지자는 제사장도 아니었고 어떤 귀족의 출신도 아니었어요. 그냥 하나의 농부였습니다. 그리고 목자였어요. 목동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그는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게 뭡니까? 오늘 아모스는 자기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과 계속 교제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사이기 때문에 아니면 권사이기 때문에 아니면 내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어떤 나의 커리어와 어떤 무슨 관록이 쌓이는 게 아니라 오늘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마음이 세상으로 다 뺏겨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지요. 그러나 아모스 선지자는 그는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은혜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근데 여러분, 더 어떤 상태와 환경에 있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로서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때때로 우리가 경홀히 여기고 만홀히 여길 때도 있는 것을 항상 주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맞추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아멘.
근데 이스라엘이 들어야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2절 말씀을 보십시오. 2절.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다.
아멘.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아멘.
내가 땅의 모든 족속들이 많은데 이들을 내가 몰랐다는 것이 아니죠. 근데 그들 중에서 특별히 너희만을 알았다는 거예요. 너희만을. 여러분, 내 부모가 자식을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알잖아요. 그죠? 다른 남의 자식도 사랑하지만 내가 낳은 자식을 혈연지간이기 때문에 사랑하잖아요. 내 생명을 바쳐서 사랑하잖아요. 그것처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너희만을 알았다는 이 놀라운 고백을 들을 수 있는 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죄악 가운데 우상숭배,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니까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나님의 사랑이 깊으면 깊을수록 이게 심판 같고 징계 같고 하나님의 진노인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돌아오라고 계속 말씀하시는 거죠.
아멘.
돌아오라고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다. 너희만 알았다.
할렐루야.
이것은 오늘 우리들에게는 뭐예요? 오늘 내가 주인이 누구냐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나의 삶의 구원자가 누구시냐는 겁니다. 오늘 주님과 우리의 관계가 그냥 믿습니다. 예, 내가 예배하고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우리의 관계가 정말 구원받고 구원받은 그 인격적인 관계를 intimate하게 지금 오늘 주님과 동행하고 있냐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과 특별한 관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언약 관계 안에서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어떠한 상황이 되어도 배반할 수 없고 이 하나님의 언약은 이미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이루신 거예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 언약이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근데 뭐예요? 언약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언약을 잊어버리니까 다른 데 가서 다른 걸 찾기 시작하고 방황하고 힘들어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은 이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언약 관계를 배반하고 그들은 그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깨뜨려 버렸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이후에 3절부터 8절까지는 9가지의 수사학적인 질문들이 쭉 나와요. 3절을 특별히 보십시오. 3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여기서 뜻이 같지 않다라는 말은 야다라는 말입니다. 창세기에서부터 에덴 동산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아담과 이브를 통하여서 주신 모든 것들을 그들은 결코 뱀의 꼬임에 의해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오늘 뜻이 같지 않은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뜻이 같다는 말, 이것은 만나다, 약속하다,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결혼식을 하면은 신혼부부들에게 다 결혼 예식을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 교환하는 게 결혼 링을 교환하잖아요. 결혼 링. 그러면서 그 링이라는 이유가 뭐예요? 이 링이 내 손가락에 채워지는 것처럼 어떤 상황이 되어도 나는 당신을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어떤 상황이 되어도 나는 불신하지 않겠습니다. 어떤 상황이 되어도 우리는 한 몸이 돼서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될 때까지 같이 헤어지지 않고 하나가 되어서 이제 살겠습니다. 그 고백이잖아요. 근데 어느 날 이 부부가 신혼생활하다가 서로 의견이 안 맞아서 뭐 신혼 때는 많이 싸우죠. 막 좀 지나면 신혼 한 1년, 2년 지나면 그래서 싸움이 벌어졌어요. 막 둘이서 싸우고 있는데 갑자기 와이프가 손가락을 탁 올리면서 링을 탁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약속하지 않았냐? 왜 우리가 한 팀인데 도대체 왜 싸우고 있는 거냐? 그러는 순간 둘이서 껴안고 엉엉 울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과 우리가 한 팀이 되어 있어요.
아멘.
하나가 되어 있어요.
아멘.
우리 성도님들과도 하나가 되어 있어요.
아멘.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때때로 원수가 우리 안에 가라지를 뿌리고 온갖 우리의 마음을 다 바꿔놓음으로 인하여서 서로 싸우게 하고 서로를 갈등하게 하고 한 팀이라는 걸 잊게 하고 그러는 관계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아모스 선지자나 이스라엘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들과 하나다라고 말씀해 주는 거예요.
아멘.
오늘 만남과 한마음 같은 뜻을 가져야 함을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오늘 말씀해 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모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북이스라엘까지도 전하고 있습니다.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는 평범한 농부이고 목자였던 그가 그곳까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이유가 바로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그는 늘 하나님을 만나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당연히 그렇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가는 곳, 여러분들이 만나는 것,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결과물은 오늘 내 안에 있는 어떤 것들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아멘.
생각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여러분 돌이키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의 것은 죄송하지만 좋은 것들이 나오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뜻과 우리의 생각이 성령께 순종되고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인도되는 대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관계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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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므로 오늘 아모스는 기꺼이 자신의 삶의 현장을 내려놓고 오늘 북이스라엘까지 가서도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니까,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으니까 이게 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렇지 않겠어요? 세상에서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사람들을 만나면 자기 생각도 얘기하고 다 그렇잖아요. 오늘 뭐 날씨가 좋다, 뭐 다 좋아요. 그런데 뭐 거기에 중심이 오늘 하나님과 함께 내가 같이 있는가가 너무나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멘.
저도 어저께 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많은 일을 치렀지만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나, 하나님이 이런 상황에서 지금 나를 어떻게 인도해 가시나 라고 우리가 주님과의 귀한 관계를 갖고 있다면 그 사람들과의 관계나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아멘. 아멘.
하나님은 은혜이신데요. 하나님은 생명이신데요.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아모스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들려오니까 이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미 우리에게 계시하셨고 이미 하나님이 어떻게 할 거라는 걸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아멘.
그러므로 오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사랑하는 우리에게 중요한 것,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를 통해 이 땅과 생명들에게도 선포되어야 합니다.
아멘.
그냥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향한 간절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선포해요.
아멘.
여러분, 교회가 세상이 어려울수록 여러분 세상에 아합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힘이 없어서, 그리스도인들이 힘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어떤 것에 편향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그냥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향한 간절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선포해야 된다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그러므로 더욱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우리의 귀와 마음에 간절한 하나님의 외침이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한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맡은 자로서, 우리가 먼저 구원받은 자로서 말씀에 순종하고, 오늘 내가 누구와 함께 살고 있는가, 오늘 내 안에 주인이 바뀌어 있는가, 오늘 다시 한번 믿음으로 바라보고 나가는 사랑하는 모든 제1의 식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우리들의 삶이 때로는 힘들지라도, 고난일지라도, 고통일지라도, 여러분 때로는 그것이 심판으로 인한 아픔일지라도 말씀을 맡은 자로서 하나님의 나와 함께 동행함으로 인하여서 오늘도 소명을 감당하며 주님이 맡겨진 일을 위하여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어거스타 제일의 교회와 성도님들 가운데 더욱 말씀이 흥왕하고 우리를 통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일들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들었으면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그분과 함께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더욱더 알고 계시며 나만을 위하여서 오늘 말씀해 주잖아요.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했는데 라는 이 언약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창세전부터 아시고 사랑해 주신 은혜에 구원에 감사해 주님 감사드립니다. 저에게 특별한 관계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과 뜻을 같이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침마다 새로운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금이라 성실하신. 아침마다.